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성경책에 나오는 본디오 빌라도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본디오 빌라도는 폰티우스 필라투스라고도 부르게 되겠습니다. 본디오 빌라도는 유대인이 고소한 나사렛 예수를 십자가형에 처한 고대 로마의 유대인 유다 지방의 총독이 되겠습니다. 유대인이 살던 유다 지방의 총독인 거죠. 로마 시대 때. 그가 그 총독으로 재임한 기간은 서기 26년부터 36년까지 10년 동안이 되겠습니다. 본디오 빌라도가 예수에게서 죄를 찾을 수가 없다면서 손을 1000번이나 씻고 예수를 놓아주려고 한 흔적을 성경에서 찾을 수가 있게 되겠습니다. 본디오라는 성은 이탈리아 남부의 중앙인 고대 쌈니움족의 후예가 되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본디오 빌라도라는 사람은 유태인의 유다 지방의 총독이었지만은 그 혈통, 그 민족은 이탈리아 사람인 걸로 되어 있습니다. 이탈리아 남부 중앙의 쌈니움족의 그 후손이다. 그래서 본디오가 이제 그걸 말하고, 빌라도라는 건 이제 이름을 얘기를 하는 걸로 되어 있죠. 성격이 가혹하고 잔인한 그는 유대인을 학대하고 갈릴리인을 학살을 하게 되겠습니다. 반역자는 법적인 판결이나 심판 없이 처형을 하고 했습니다. 예수는 빌라도의 재판을 기꺼이 받아들이고 끝까지 침묵을 하게 되겠습니다. 이는 복종의 뜻이 아니라 권력에 대한 철저한 부정의 뜻이 되겠습니다. 예수가 말씀하시기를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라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세례자 요한에게서 세례를 받은 예수는 복음 전파 사역을 위해서 광야로 나갑니다. 자기에 의한 것이 아니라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나간 것입니다. 예수는 슈퍼맨이 아니라 우리와 같이 시험받고 고통받는 인간의 성정을 가진 분입니다. 광야에서 40일간 예수는 사탄의 시험을 받게 됩니다. 사탄이 말하기를 돌을 떡으로 만들라고 유혹을 합니다. 예수가 답하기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다. 사탄이 유혹하기를 성전 꼭대기에 올라가서 뛰어내리면은 천사가 받아줄 것이다 라고 합니다. 예수가 답하기를 너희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진정한 종교는 사람들의 인정, 추종, 지지가 아닌 십자가적인 희생을 통해서 이루어지게 되겠습니다. 뭐 누가 인정을 해주거나 누가 뭐 지지를 이런 게 아니라 자기 희생, 십자가적인 희생을 통해서 진정한 종교의 가치가 발현이 되니까 자기 희생을 하고 봉사를 하는 거죠.
힘없는 죄인처럼 십자가에서 죽어가는 예수를 사람들은 하나님에게서 버림받았다라고 생각을 했지만은 실제로는 하나님이 그곳에 함께 계셨던 것입니다. 부활이 이를 증명한 것입니다. 사탄이 예수를 높은 산으로 데리고 가서 세상 영광을 모두 보여주면서 내게 엎드려서 경배하면은 이 모든 세상의 영광을 너에게 주겠다라고 유혹을 합니다. 이때 예수가 답하기를 주 너희 하나님을 경배하고 다만 그를 오직 그 하나님만을 섬겨라 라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